자, 안녕하세요. 연기하는 기호형의 신형 스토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차량 리뷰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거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많은 사람들의 드림 카죠. 저 또한 뭐 그냥 꿈에 그리는 말 그대로 드림 카입니다. 네, 바로 짜잔! 약 1만 킬로를 주행한 신차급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는 G63 AMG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A7이었죠. 차량 리뷰를 가졌는데 그 리뷰 시간이 너무나 작게 부여가 되는 나머지 차량 정보를 많이 전달해 드리지 못해서 아쉬움을 많이 남겼었습니다. 대신 오늘 저의 지인이 흔쾌히 이 비싼 차량, G바겐 차량을 협찬해 주셔가지고요, 오늘 충분한 시간 갖고 차량 정보와 시승 후기 뭐 정도까지 해서 상세하게 제가 느낀 점 그렇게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소 한적한 시외로 한번 나가면서 그런 시승 후기 남겨보도록 할게요. 자, 출발! 아, 잠깐만, 이거 기름 얼마나 넣어야 되지?
만땅이요?
10,000원 넣으면 이거 몇 킬로 가는 거예요, 이거?
10,000원이요?
아이씨, 아니, 몰라. 자, 갑시다! <laughs> 자, 지금 강변북로로 나와봤고요. 자, 여러분들은 외제차에 대해서 각 브랜드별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벤츠 같은 경우에는 직진 안전성, 그리고 럭셔리한 승차감, BMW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 좌우 밸런스와 운동 성능을 대표한다고 볼 수 있겠죠. 자, G바겐, 연비, 폭망, 승차감, 폭망. 단지 감성만으로 타는 차다라는 사실은 자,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이 차 585마력에 86.6 토크를 자랑하는 이 차량을 타고 지금 잠시 지금 강변북로 나와서 살짝만 밟아봤는데도요, 이게 뭐지? 뭐야 이거? 라는 생각이 그냥 이마박을 그냥 빡 칩니다. 그냥. 아씨, 아프다. 자, 이게 성능이 좋아서 제가 놀라운 게 아니라 생각보다 지금 도심에서 지금 북로에서 약 80km 정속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승차감이 괜찮아요. 네, 승차감도 괜찮고, 이게 지금 차가 높고 이게 오프로드용 기반으로 만들다 보니까 스티어링 휠 감각이나 이런 것도 조향 안정성도 되게 불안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살짝 살짝 핸들을 돌려봐도 요 중저속 정도에서는 생각보다 안정감도 있습니다. 예. 자, 아마 그 이유는요, 새롭게 설계된 바디하고 프레임, 그리고 섀시의 강성이나 무게 같은 거와 더불어서 앞쪽에 있는 좌우 서스펜션이 독립적으로 활동하는 거에 굉장히 큰 영향이 있었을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다만 이런 편안한 드라이빙 상태를 제공해 주는 것은요, 오프라인 기반으로 한 이 G바겐 본연의 맛을 다소 좀 흐리멍텅하게 해준다는 거에는 일부 또 사람들도 동의를 할 거예요. 그렇지만 이런 변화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솔직히 뭐 이 차 갖고 오프로드 뛰는 사람이 몇 명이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런 중저속에서의 안정감과 제법 괜찮은 이런 조향성을 바탕으로 이제는 G바겐이라고 하더라도 가족들을 태우고 데일리 카로도 사용을 해도 무방할 정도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단 도심에서만요. 자, 시내 도로에서 지금 남양주 IC를 빠져서 고속도로로 나와봤습니다. 이제 뚫린 도로에서 다소 속도를 높여서 한번 고속주행 느낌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네, 지금 시내와 다르게 고속도로 나와서 속도를 높였는데 시트를 타고 진동 소음이 좀 다소 많이 올라오는 편입니다. 특히나 여기 측면 쪽에 A pillar 쪽으로 해서 풍절음이 거의 안 잡혀요. 이게 좀 아쉽네요. 이건 2억 이상이 되는 차에 뭐 좀 심하다고는 하지만 G바겐이니까 벤츠 같은 경우에는 이 고속을 할 때 이 고속 안정감이 아주 일품인 차량인데요. G바겐은 그 벤츠의 특징을 잘 못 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지금 꿀렁꿀렁 거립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해서 다소 승차감을 위해서 알루미늄 빈도를 많이 높였다고는 하는데 고속에서는 크게 못 느껴집니다. 무용지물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고속에서 지금 달리다가 차선 변경을 할 때에도 자, 예, 아우, 야. 아우, 예, 불안해요, 지금. 단 1차선 변경했는데도 운전자가 불안합니다. 이게 편안하지가 않아요. 지금 속도도 그렇게 높은 속도가 아니거든요. 고속도로 지금 속도 준수를 하고 있는데 불안합니다.
제가 차량 뭐 전문 리뷰 기자 뭐 이런 게 아니니까요. 저는 뭐 차량 금융 설계하는 사람입니다. <laughs> 그래서 차량 리뷰는 간단하게 이렇게 고속주행 한번 해보는 후기로 정리를 하고요. 현재 판매되고 있는 G바겐을 본다면요, AMG로 다 구성이 되었고요. 일반 G63 그리고 G63 에디션 이렇게 두 가지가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두 모델 간의 그 가격 차는 한 2,800만 원 정도 가격 차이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2,800만 원치 두 모델 뭐가 다르냐? 자, 에디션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자, 외형에서 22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 자, 이 차량도 이 에디션이 아니라 일반 G63 모델인데요, 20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또한 에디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요즘 일반 분들도 크롬 죽이기나 이런 걸 많이 하시죠. 그래서 에디션 모델 휠 그리고 앞에 라지에트 그릴 같은 경우에 전부 블랙으로 바뀌어서, 자, 나이트 패키지라는 이름으로 그렇게 바뀌어서 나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외관상 스포티함을 발휘해주고 있고요. 에디션 모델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앞좌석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차량 일반 G63입니다. 자, 이게 말이 안 돼요. 지금 <laughs> 2억 넘는 차인데, 자, 요즘 모닝에도 넣을 수 있는 통풍 시트가 빠져 있습니다. 이 차별화를 두는 건 좋은데, 이걸로 통풍 시트 빼는 걸로 차별화 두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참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정말. 자, 또한 실내 마감을 살펴보면요, 일반 G63 모델은 이렇게 천연 가죽으로 전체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에디션 모델은 나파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이루어져 있고요. 중요한 차이점이죠. Active Multi Contour 시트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자, 이 옵션 간단히 설명하면요, 시트에 에어 쿠션이 장착되어 있어서요, 훨씬 안전하고 편안한 시트 착차감을 제공을 해주게 됩니다. 자, 구체적으로 코너를 돌 시에 제가 왼쪽으로 코너를 돌리면은 당연히 쪽 쏠리게 되겠죠. 반대쪽에서 bolster가 늘어나서 반대쪽에 허리를 지탱을 해주고요. 자, 그리고 측면에서 사고가 발생할 경우에 이 자체적으로 차에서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사고 발생 약 0.8초 전에 순간적으로 에어 챔버를 빡 부풀립니다. 그래서 부풀려서 승객을 안쪽으로 강제로 밀어버려요. 그리고 측면을 부풀려서 이쪽 측면에 부딪히는 충격을 완화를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능들은 당연히 값이 비싸더라도 이런 거는 들어가는 거는 우리가 충분히 수용하고 용납이 됩니다. 그죠? 그렇지만 솔직하게 말해서 이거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2,800만 원이라는 가격차가 형성나는 거는 솔직히 좀 이해가 하기 힘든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참고사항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요, 에디션 모델에서는 실내 시트 색상은요, 레드와 커피색 딱 두 가지만 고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간단한 시승을 마치고요. 이렇게 넓은 주차장에 주차를 완료하였습니다. 실내를 지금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외형의 클래식한 모습과 대비되게 실내는 보시다시피 최첨단 장치들로 이렇게 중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1열 앞 시트, 제가 키가 186cm인데요. 제 키에 이렇게 맞춰 놓은 상태에서 제가 2열로 한번 탑승해서 legroom 공간과 한번 헤드룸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공간감 부족함 없습니다. 지금 무릎 주먹 하나, 주먹 하나, 두 개. 자, 두 개에서 조금 더 남아요. 두 개 정도 들어가서 부족함 없는 모습 보여주고요. 박스형 차량인 만큼 헤드룸 공간도 부족함 없이 충분히 여유로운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다소 좀 좁아 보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667리터 적재가 가능하고요. 2열 폴딩 시에는 1941리터까지 적재가 가능해서 많은 물건을 담는데 부족함 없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시승 간단하게 해봤고요. 오늘 차량 협찬해 주신 저희 오래된 지인 정 대표님께 감사하다는 말씀도 동시에 드리면서 제 결론은 이렇습니다. 만약에 내가 차를 한 대밖에 운행을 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간혹 가다가 장거리 운전을 해야만 한다 라면 과감하게 이 차량은 건너뛰시길 바라고요. 도심에서 주로 주행을 할 것이며 나만의 만족을 위해서 타는 차다라고 구입을 희망하시는 분은 추천을 해드리는 바입니다. 자, 또한 이런 제한적인 조건에도 불구하고 워낙 인기가 많은 차다 보니까 지금 약 1년 한 6개월 이상 출고 대기가 형성이 이루어져 있고요. 자, 그리고 앞서 두 가지 조건 모두 부합하는 차량을 원하시는 분이시라면 이 차량 물론 좋은 차긴 하지만 G바겐보다도 벤츠의 GLS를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해드리는 바입니다. 물론 성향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요. 예, 두 가지 다 만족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겠죠.
자, 본 차량 외에 국내 수입되는 모든 차량들 기호형이 다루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사항이나 의문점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 아니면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방으로 문의 주시면 기호형이 상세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차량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서울에서 지금 가평까지 59km, 1시간 11분 주행하였고요. 연비는 6.5를 마크했네요. 자, <laughs> 기대치가 좀 너무 낮아서 그런지 몰라도 생각보다 준수한 연비 보여주고 있습니다.